내 아버지 그 품 안에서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 주 손길로 내 삶을 안으시니 그 평강이 나를 덮습니다. 내 아버지, 내 아버지 그 품 안에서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 주 손길로 내 삶을 안으시니 그 평강이 나를 덮습니다. 나 비록 넘어지며 흔들리지 마. 주 내 안에 거하며 나를 붙드시니 내 생각을 주께로 돌리고 주시는 평강의 옷을 입습니다. 주 약속 안에서 내 영혼 평안해 내 뜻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 나 신뢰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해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
할렐루야. 5월 4일 화요일 원포인트 큐티 시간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세미한 음성을 들으시면서 깊은 은혜를 누리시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번 상반기 전도축제를 통해서 차세대 각 부서와 목장에서 자발적 창조적으로 참여케 하시고 또 섬기게 하여 주옵소서. 온 공동체가 다음 세대를 사랑하고 이해하여 가슴으로 품어 믿음을 계승하는 세대를 일으키는 전도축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모든 인도자들과 작정자들을 축복하여 주십시오. 황지은, 이하준, 이하윤, 이동훈, 김철원, 김승수, 박찬준, 백성구, 염경미, 최창화, 강병임, 이대영, 박종혁, 이계현, 지용택, 신현진, 표영찬, 박소현, 고아라, 이선화, 김호준, 윤석준, 남지용, 박태현, 오준석, 백인엽, 이재만, 남현, 서현지, 이수연, 정한영, 손지영. 성령께서 임하셔서 인도자들에게 계속해서 기름 부음을 더하시고 모든 태신자들 마음을 감동하사 하나님 전도주에 참여하고 구원 얻는 역사를 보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말씀 선포하시는 담임 목사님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여 부르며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영광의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과 인도하심을 받고 믿음으로 달려나가는 그런 하루 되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상반기 전도축제 가운데 모든 준비하는 손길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사로잡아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온 공동체가 다음 세대를 사랑하고 이해하며 가슴으로 품게 하시고 하나님 잘 양육하게 하셔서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하는 아름다운 사람들을 세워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그렇게 열방에 파송하는 그런 교회의 통로가 되도록 하나님 축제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모든 인도자들을 기름 부어 주시고 강하고 담대하게 하시며 그 입술에 말씀을 넣어 주십시오. 새신자들의 마음을 감동하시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또한 성령의 들려주게 하시는 그 복음에 반응할 수 있도록 마음문과 상황과 환경을 활짝 열어 주옵소서. 이 시간 말씀 선포하시는 담임 목사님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전도죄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에게 이 시간도 기름 부어 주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에베소서 1장 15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아멘. 이 시간 지식으로 열리는 또 다른 세계라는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오늘도 이제 화요일 날 우리가 복된 날을 시작하게 됐는데, 여러분들 이번 한 주간 동안도 우리가 이제 에베소서를 통해서 사도 바울이 기록한 에베소, 골로새, 빌립보 다 바울의 목회 서신이죠. 이 가운데 에베소서는 이 다이아몬드와 같이 교회의 정수를 보여주는 책이다. 내가 교인 됐어요. 여러분이 그리스도 안에서 믿는 신자가 됐어요. 우리를 하나님이 각 지체로 엮어서 어떤 걸 만들어가는지, 이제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만들어가고 있다는 진행형의 하나의 그 하나님이 건축자로서의 그 기능을 보게 됩니다. 또 동시에 우리가 이 지상에서 불완전하지만 이 완전한 원형이 하늘나라에 있음을 바라보게 하면서 소망으로 살게 또 하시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제일 중요한 것은 에베소서가 이것을 성도들이, 자, 우리는 어저께 큐티에서 하나님은 1장 1절에서 14, 5절에 이르는 사이에 말씀이 항상 그의 영광을, 복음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기 위함, 하나님을 찬송하기 위함, 이 찬송의 조건은 은혜를 깨달아야만 가능합니다. 자, 저분이 나에게 은혜를 베풀었다 하면 보상하고 싶잖아요. 보답하고 싶잖아요. 부모님의 은혜, 아, 돌이켜보니까 너무 감사하구나. 그 어버이날 다가오는데 그냥 지나갈 수 없잖아요. 오늘 어떤 스승이 참 나에게 나를 이렇게 사람 되게 만들어줬구나, 너무 감사하다 할 때 그분에게도 우리가 사랑과 감사를 표현하게 하지 않겠습니까? 이 모든 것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구나 할 때 전적으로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리게 되어 있다 이 말입니다. 여기에는 어떤 형식이 필요 없어요. 그냥 진심으로, 마음이 전심으로 향하여 하나님께 찬송하게 되어 있어요. 이것을 깨닫게 하는데 이제 성령님의 사역에 집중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인간이 타락하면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을 자기로부터 왔다, 거짓된 아비로부터 왔다고 속게 만드는 게 사탄입니다. 그리고 인간은 하나님으로 떠나면서부터 본질적으로 자기를 하나님 자리에 두려고 하는 거예요. 이게 교만의 본질이에요. 교만하면 감사 못합니다. 교만하면 절대로 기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인간이 타락의 속성이 교만이요, 교만이 아주 이 교만의 애비로부터 나온 거짓의 자식이기 때문에 교만한 건 우리의 본능인 거예요. 그래서 조금 여유가 되고 잘 되면 내 능력, 내 힘, 내가 또 될 만할 때 그동안 쌓아나온 내공 때문에 되었다라고 다 하나님의 은혜를 이렇게 치환시켜버려요. 그런 인간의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 입술에는 찬송이 머물 날이 없어요. 늘 불평, 늘 비난, 늘 폄하, 늘 교만 때문에 남들을 멸시, 이것들이 얼마나 사탄이 내놓는 열매들인지 열매를 보면 그들을 알리라. 그렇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은 뭔가 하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지 않으면 나를 발견 못한다니까요. 오늘 베드로가 아무리 그 갈릴리 가버나움에서 고기를 잘 잡고 거기서 아무리 그가 10명의 자기 집에 하인들을 놓고 부유하게 살았어도 예수님 만나면서부터 주여 나를 떠나소서, 이때부터 베드로는 정말 시몬이 아니고 베드로가 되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분기점이 되잖아요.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그 언제 한번 죄인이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성실하게 거친 바다를 헤쳐나가면서 열심히 일하면서 집안 부양해온 내 자신을 볼 때 정말 당당하고 또 내가 보상받으면 받았지 내가 너에게 보상을 줄 이유가 전혀 없는 존재였지만 예수님 만나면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나를 떠나소서, 이 말이 가능한 거예요.
오늘 이 이사야가 이게 웃시야 왕의 사촌으로서 왕가의 혈통을 가지고 남에게 한 번도 굽신거려 본 적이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보좌를 보면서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하는 고백이 나오는데, 이게 볼 걸 봐야 되고 원래의 기준점을 봐야 돼요. 항상 우리가 여기가 서울이 어디서 어디요 하면 기준점이 중요해요. 날짜 분개선 그리니치 천문대를 봐야 되고 또 그 장소의 기준점을 봐야 되고 인생의 기준점을 봐야 되는데, 그 기준점은 어떤 제국의 세력이 아니고 하나님 바로 자신입니다. 그래서 이를 위해서 자, 오늘 17절에 성령님을 하나님이 보내셔서 우리에게 하시는 사역이 이겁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성령님을 다른 표현으로 그의 기능을 강조해서 지혜의 영이다, 계시의 영이다 표현했어요. 결국 우리 눈을 여는 것은 내 눈을 열어 주의 법에 기이한 것을 보게 하옵소서. 시편 119편에 시편 기자가 소원했던 기도는 그냥 되는 게 아니고 지혜와 계시의 영이 우리에게 임하셔야 돼요. 이게 바로 우리 창문 앞에 베일이 쫙 쳐져 있으면 어떤 좋은 풍경도 볼 수 없는 것처럼 이게 쫙 커튼이 열려야 바깥 풍경을 볼 수 있는 것처럼 내 눈에 비늘이 벗겨져야 돼요. 사울이 비늘이 벗겨지는 순간에 바울로서 하나님의 보좌도 보고 하나님의 섭리도 보고 내가 그렇게 핍박했던 그분이 누구인지도 보이게 되는 거예요. 보여야 됩니다. 똑같은 걸 봤다고 눈을 우리가 달고 있다고 다 보는 게 아니고 영안이 열리셔야 돼요. 네? 시인들은 잘 보면 심미안이 있어요. 그래서 자그마한 삶을 보고 자그마한 낙엽을 보고 나무를 보면서도 그는 인생을 노래할 만한 심미안이 있어요. 아무나 보는 게 아니에요. 과학자는 어느 탐구안이 있어요. 이게 보게 되면 과학자들은 자연현상을 통해서 원리를 발견한 눈이 있어요. 그런데 그 눈 중에 제일 중요한 눈이 뭐냐? 예술적인 눈도 필요하고 탐구하는 눈도 필요하지만 본질적으로 영안이 열리셔야 돼요. 네? 게하시가 아무리 봐도 안 보였던 그 여호와의 군대를 오늘 엘리사가 보고 있는 것처럼 영안이 열리셔야 돼요. 똑같은 자리에 똑같은 상황에서 어떤 사람은 영안이 열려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고 보는 사람이 있고 못 보는 사람이 있어요. 오늘 이 아침에 큐티하는 여러분들은 영안이 환하게 열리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뭔가 하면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오늘 18절 말씀 뭐라고 그랬습니까? 너희 마음 눈을 밝히사. 자, 지혜와 계시의 영은 우리에게 마음의 눈을 밝힌다. 참 이 마음이라는 것, 카르디아라는 말을 보통 쓰고 있습니다만 감정, 지식, 의지 여러 가지가 포괄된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 전인적인 눈이 열리신 거예요. 영까지, 우리 영에서부터 육을 통하여 보는 것까지 마음의 눈을 밝히사. 눈을 밝히면 어떤 걸 깨달아라는 거예요? 오늘 여기 18절 하반절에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자, 부르심의 소망이 뭐겠어요? 앞에 1장에 얘기했잖아요. 1절에서 14절 말씀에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함이라. 나를 찬송 부르는 자로 불렀구나. 나를 여호와를 기뻐하는 자로 불렀구나. 여기서 우리가 우리 장로교 이 신주 속에서 우리 사람됨의 목적이 뭐냐라고 물을 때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며 그를 영원토록 기뻐하는 거구나. 이 말이 원리가 그냥 나온 게 아니구나. 이 에베소서에서 나온 거구나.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 오늘 내가 호흡이 있을 때 내가 먹을 게 좀 부족해서 짜증내고 또 올 사람이 안 와서 서운하고 또 받을 게 못 받아서 여러분 답답하고 불쾌하다면 여러분 우리가 살 이유가 없는 거죠. 그냥 기뻐하시고 오늘 찬미하시고 하나님을 좋아하시면 지금 내가 살아있는 이유의 목적을 이루시는 거예요. 침상에 누웠을지라도 병상 중에 있을지라도 아니면 때로는 우리가 여러 가지 상황에서 제약이 많은 영어의 몸이 되었을지라도 거기가 찬송의 자리가 된다면 당신은 누구보다도 삶의 영광스러운 목적을 이루고 계신 분이에요. 오늘 너희 마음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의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와, 민수기에 보니까 기업은 개인별로만 받는 게 아니고 공동체적으로도 받아요. 그걸 미리 예표했어요. 민수기 18장에서. 그러니까 이 기업의 영광, 내가 하나님의 기업, 믿음의 기업이죠. 하나님의 기업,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는 거룩한 사역이기도 하죠. 이것을 내가 계속 계승할 수 있는 특권과 책임이 또 있는 것이죠. 이것만큼 소중한 게 어디 있겠어요? 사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적으로 참 뭐 세상에서 좀 돈 버는 것도 필요하고 지위도 올라가는 것도 필요하고 뭐 요즘 뭐 어떤 반도체 대기업의 그 부장쯤 됐으면 얼마나 잘 나가겠어요. 예, 그래서 제가 최근에 우리 조카가 대기업 부장이 됐는데 부모님들은 마음이 좋으면서 씁쓸한 게, 아, 이놈이 부모님들에게 별로 뭐 그런 말을 듣게 되니까 아, 잘 나갈 때야 뭐 보이겠나 하는 생각도 들겠습니다만은 그것도 참 뭐 영광스러운 거지만 오늘 중요한 게 뭔가 하면 오늘 여기 이제 보면 오늘 그 기업의 풍성이 영광의 풍성이 무엇이며 19절 말씀에 이게 이제 중요한 겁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알게 하게 한 목적, 성령을 보내셔서 탄식하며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고 우리 눈이 열리고 마음이 열리기를 기도하는 이유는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공짜로 받은 게 아니고 대가를 치르며 받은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가 죽으심으로 나를 구원하셨고 나를 살리신 그 능력은 마귀를 떨게 하고 이 땅의 모든 방해자들을 일거에 무너뜨리는 이 어마어마한 승리의 능력이에요. 그러므로 우리가 어느 우상한테 가서 기웃거리고 절을 하고 비굴할 이유가 전혀 없는 오늘 권세 있는 하나님의 자녀, 이것을 알게 하기를 원하시는.
그리고 이 능력을 가지고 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이 때로는 핍박도 받고 때로는 절대 소수가 되어서 어떤 때는 콜로세움 경기장에서 산사자에게 밥이 되기도 하고, 어떤 때는 네로에 의해서 로마의 거리에 마치 길거리에 나무에 묶여서 화형당하는 그런 비참한 존재가 되기도 하고, 참 무기력해 보여도 오늘 우리는 천상천하를 다 하늘과 땅을 지배하시는 그 하나님의 아들을 대신하여 사신 존재니까 이 땅에서 그런 걸 보고 위축되고 낙마하고 배도하는 사람 어리석다고 말하는 거예요. 오늘 그의 힘의 크신 능력이 지극히 크신 어떠한 것을 너에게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그럼 그의 능력이 뭡니까? 여기 20절 말씀에 자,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 살리신 능력이다. 그리고 본인이 그렇게 살림으로 첫 열매가 되심으로 하나님의 자기의 오른편에 앉으신 분이시다. 이게 예수님의 모습이에요. 내가 예수 믿을 때 그가 우리의 머리가 되시면서 내가 그 영광과 능력에 동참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셨다. 그래서 예수 이름 아니면 구원 없어요. 예수 이름으로 우리는 모든 불가능한 응답을 받을 수 있어요. 예수 이름으로 오늘 나면서부터 40여 세 된 앉은뱅이를 예수 이름으로 은과 금은 없지만 내가 이렇게 세울 수 있어요. 이 능력, 이 자녀된 능력. 또 세 번째는 어떤 능력입니까? 만물을, 22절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그래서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만물이 그에게로 돌아가고 만물이 그에게로 통일성을 얻고 만물이 그에게서 산산조각이 나는 모든 분리와 분열과 반목의 세력들이 하나가 되어지는 엄청난 대변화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23절의 결론을 기억해야 합니다. 교회는 바로 그 일의 센터다 이 말입니다. 교회는 바로 그 일의 통로다 이 말입니다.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신 이의 충만이니라. 천국 가면 교회는 사라지지 않아요. 그리스도를 머리로 삼아 그대로 온 성도들이 한 몸이 되어 하나님과 결혼하는 겁니다. 이게 천국입니다. 아름다운 그날을 기억하면서 이 땅에 남아있는 생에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사시길 바랍니다. 이제 우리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주님, 내게 어마어마한 능력을 대신하여 나를 살리셨는데 나도 이런 능력을 받은 권세자인데 하나님 무기력하게 사탄 앞에 조롱당하며 사탄 앞에 두려워 떨며 도망다니는 도피자 되지 말게 하시고 대적하여 저를 물리치며 당당히 싸워 승리하는 그리스도 이름의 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주여 부르며 기도합니다. 주여.
만왕의 왕 되신 하나님, 만주의 주 되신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영광스러운 주님의 하나님 말씀을 따라 지식으로 열리는 새로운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옵소서. 성령님이여, 내 눈을 열어 주의 법에 기이한 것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계시와 게하시와 같이 하나님의 손길, 하나님의 천사 한과 천군을 보지 못하여 두려움으로 떠는 자들 되지 말게 하여 주시고 보기를 원하나이다. 뵙기를 원하나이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여, 하나님 도마처럼 하나님 예수님의 허리에 하나님 손만 넣어보고 내가 보았다고 말하기 전에 하나님의 성령으로 내 마음 눈이 밝혀져서 하나님 아버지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내게 주시고 지혜와 계시의 영을 내게 허락하셔서 하나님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 됨을 깨닫고 바라보고 체험하는 그런 놀라운 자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아버지여, 주의 영광 주의 통치 주의 임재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하나이다. 하늘문이 열리고 시온의 대로가 열리며 응답이 열리며, 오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가 누구입니까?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버지여 말씀하옵소서. 아버지여 응답하옵소서. 아버지여 간섭하옵소서. 아버지여 꿈을 꾸게 하옵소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아버지여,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은성과 사랑 안에 거하기를 원하나이다. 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아버지여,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그 은혜를 깨닫는 자로서 나를 부르신 목적 따라 그의 영광을 찬송하기 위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기를 원하오니, 오 주여 그렇습니다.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 하나님 아버지 나의 소명, 나의 삶의 이유, 나의 삶의 목적, 하나님 아버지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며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높이는 그런 복된 자녀 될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 그렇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을 아는 지혜, knowing God, 하나님을 아는 지혜, 하나님을 깨닫는 지혜, 하나님을 체험하는 지혜, 하나님을 알아 누리는 지혜, 하나님 아버지여 할렐루야. 우리가 하나님에 대하여 지식적으로 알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슈바이처와 같이 예수님을 아는 지혜, 하나님을 아는 지혜, 힘이 아는 지식이 아니라 성령을 통하여 하나님의 안에, 주 안에 거하고 주가 내 안에 거하는 그런 놀라운 하나님 영적 교제를 하나님 날마다 하면서 그의 보혈의 능력, 주의 피 묻은 손의 권세, 오늘 내 권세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땅에 하나님 아버지여, 오늘 하나님 아버지 무덤에 계신 예수님이 아니라 무덤에서 살아나신 예수님을 보기를 원하는 손들이 많이 있습니다. 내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미혹의 영, 분열의 영, 거짓의 영, 하나님 복음의 행진을 막는 악한 영들은 오늘 묶임을 당하여 떠나갈지어.
예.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장로님 6명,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권사님들, 집사님들, 오늘 목장지기 순장부부, 하나님 아버지 각 공동체마다 성령이여 기관마다 성령이여 기름을 부으소서, 성령이여 은혜를 부으소서, 성령이여 새롭게 하옵소서, 성령이여 자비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의 통치와 아버지의 임재로 하나님의 꿈을 꾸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영광 안에 들어가게 하옵소서. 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긍휼이 필요하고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 하나님의 자비가 필요합니다. 예. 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아버지, 나의 왕 나의 하나님 아버지, 먼저 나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걸 너희에게 더하신다는 약속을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구할 때 주님이 다스리고 있음을 신뢰하며 주님이 통치하심을 의뢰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교회의 부흥, 하나님 이전도 종족에 대한 영적인 전도의 부흥, 하나님 아버지 오늘 교회 하나님 아버지 이 마지막에 그릇을 준비하는 하나님 아버지 은혜의 때를 우리가 기억하기를 원하오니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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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아버지여, 임마누엘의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 영광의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여 도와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여 통치하여 주옵소서. 우리 중에 계신 성령이여, 우리와 동행하시는 성령이여, 하나님 아버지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함으로 이 영광스러운 하나님을 체험하는 그런 하나님 자녀 되게 하시고, 하나님 그의 능력이 지극히 크심이 하나님 아버지여 할렐루야. 오늘 하나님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 죽은 자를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나님 아버지여 오늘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오늘 주의 오른손, 주의 부활의 능력은 사망의 권세, 오늘 거짓된 아비를 깨뜨리며 오늘 미혹의 세력을 깨뜨리며 예수 그리스도로 승리한 놀라운 영광 우리가 받아 누리기를 원하오니 오늘 그 이름으로 이름으로 곳곳마다 오늘 승리하는 그런 은혜 있게 하여 주옵소서.